네, 안녕하세요. 팝 아티스트 낸시 랭입니다. Cutie, sexy, kitty 낸시. 앙! 네, 제 친한 배우인 우리 동생 정은우가 나오는데요. 미스체인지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멋진 홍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앙! <laughs>
네, 어, 미스 체인지, 네, 은오빠와 같이 드라마를 찍어서 그런 인연으로 여기 오게 됐는데요. 네, 미스 체인지 재밌게 보고 가겠습니다. 네, 미스 체인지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이싱 모델 겸 방송인 이수진입니다. 어, 오늘 제 동생이 영화를 처음 찍어서 이렇게 시사에 오게 됐는데요. 어, 지켜보면서 되게 힘든 점도 많았고 되게 기특한 점도 되게 많았는데, 음, 오늘 영화 이제 대박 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수지, 아, 이수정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